머리 닿았어?
안 당.
안 닿았어.
골 들어갔다고.
재랑아, 너 못 뛰는 거 아니야?
아, 들어갔으면
아, 스치기만 해도 됐는데 씨.
들어갔으면은 여기 세 게임 때인가? 두 게임 때잖아.
좋아 좋아 좋아.
게임 때. 아, 이제 두 게임 때지.
네.
나 심판 좀 하면 우리가 봐줘. 재현아, 네가 봐. 아, 창희가 봐, 창희가.
누가 보고 있었어?
제가 볼게요, 제가.
또 정호대 이게 잘 안 풀리네.
왼발 조심, 왼발. 성우야 왼발. 밟고. 아, 진짜 까비.
끝까지, 끝까지. 아, 뭐야? 아, 빨리 올라와, 형이 올라와, 올라, 올라.
앞에서 골 넣어줘야 되는데.
그냥 앞에, 앞에 짧은데.
야야야.
이렇게 줘야 되겠다. 너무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안 되면 되고. 맞춰, 그냥 맞춰 골대.
아예 안
뒤에. Good. 반대.
공 잡아놔야 뒤에 뭘 하는지 아예 안
아, good.
해결해, 혼자 해봐.
오, 야, 또.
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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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
어이구. 아이고.
야, 상현 쉬어, 쉬어. 한번. 시간 멈춰놨어?
네. 상엽이가 요즘 한 달 파이팅이 좋아.
좀 희한해, 여기. 가, 나도 가야 돼. 네가 올리면 돼.
때려!
우와이.
Good.
끝났나?